안녕하세요. 유투엠 고등관 원장 김용국입니다. 네, 이제 학원 오픈한 지 벌써 한 팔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고등관만 따로 이제 오픈을 한 거죠. 수학도, 영어도, 국어도, 과탐도 같이 이제 한 지 한 팔 개월 정도 됐습니다. 어, 일 학기 때의 결과를 좀 알려드리면, 제가 가르치는 반만 하더라도 그 한 반에 있는 별가람고 학생들 모두 일 등급을 받았었고, 일 등급은 참고로 한 학교에 사 퍼센트를 줍니다. 그러니까 별내나 별가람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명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은 저희 학원에서 진행되는 영어나 과학, 국어 모두 이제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이제 이 학기 때 꽉 잡고 성적을 올려볼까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학기 때 되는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다른 수업 말고 제 수업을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별내고반하고 일 학년입니다. 별내고 일 학년 반과 그 다음에 일 등급 반이라고 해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별내고 반은 말 그대로 별내고 학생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당연히 별내고에 맞는 컨텐츠를 주기에 적합한 반이고요. 근데 이제 일 등급 반은 별가람도 별내도 그 다음에 동화도 섞여 있어요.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잘 따라와준 건 너무 고마운데 너무 일찍 잘 따라와준 아이들에게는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상위권에 대한 컨텐츠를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분리를 했습니다. 당연히 수업 속도도 다르고요. 컨텐츠도 다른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별내고반 같은 경우에 중점적으로 두는 건 별내고 내신에서 일단 저는 일 등급 받았으면 좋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 등급 안쪽으로 들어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. 그 다음에 일 등급 반의 목표는 무엇으로 두냐면 당연히 이제 내신은 일 등급을 원해요. 거기에 더 나아가서 우리는 대학을 갈 겁니다. 예, 그러려면 수능도 잘 봐야 돼요. 예, 그래서 모의고사까지, 모의고사 고난도 문제까지의 컨텐츠를, 어, 해소할 수 있는 반이 일 등급 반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렇게 되고요. 강의는 이제 월요일하고 금요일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. 교재는 뭘로 나갑니까? 라고 하면 내신고쟁이라고 하는 교재, 시중 교재가 있습니다. 그 교재를 일반적으로 써요. 근데 아이들에게는 내신고쟁이 그러면 어, 어려운 문제집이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 정도 난이도를 해야 별내하고 별가람고에서 상위권 내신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내신 고쟁이는 실질적으로 스텝 일, 이, 삼라고 되어 있는, 일, 이, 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일, 이는 선별적으로 문제를 풀고요. 스텝 삼는 전문항을 풀이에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이들한테 물어봅니다. 너 내신 고쟁이 했어? 뭐, 뭐 정석했어? 아니면 뭐 일품 했어? 이렇게 물어보면 다 했대요. 다 했는데 앞에만 풀었어요. 예, 그럼 의미가 없어요. 내신 고쟁이는 뒤쪽에 나와 있는 스텝 쓰리까지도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인 교재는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, 어, 저희는 이제 매주 워크북을 줍니다. 뭐 워크북을 주면 삼십 문제 혹은 오십 문제 정도를 주면 그 삼십 문제에서 오십 문제를 매번 체크를 하고, 그 다음에 당연히 오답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 오답을 예를 들어 오십 문항이라고 생각을 해보죠. 오십 문항 숙제를 주면 매번 다릅니다. 한 삼십에서 오십 문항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에서 이제 채점을 하고 그것에 맞는 오답이 있을 겁니다.
그 오답의 유사문항을 다시 나눠줍니다. 그걸 이제 개별 오답지라고 부르는데, 개별 오답지를 나눠주고 그 오답을 해결할 수 있도록 누가 이제 같이 하냐면 조교하고 학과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그걸 해결하게 되죠. 만약에 많이 틀리게 되면 <laughs> 어머님 뭐 하루 더 오셔야 됩니다, 이럴 수도 있어요. 어쨌건 그냥 숙제만 내주고 끝나진 않아요. 숙제만 내주고 끝나지 않고 그걸 채점하고 오답하고 그것에 대한 개별적인 오답 유사문항까지도 나눠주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는 게 기출문제에 대한 최종 분석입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별모의고사입니다. 제가 와서 고등관을 열면서 처음으로 뭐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냐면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. 첫 번째는 대학을 보내겠다고 <laughs> 말씀을 드렸고, 별내나 별가람이나 아니면 별내 지역에서는 아, 여기 가면 대학 잘 보낼 수 있어 라고 하는 그런 학원이 되고 싶습니다. 그런 입지에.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라고 고민할 때 저는 사실 서슴없이 고릅니다. 컨텐츠입니다. 당연히 컨텐츠하고 좋은 수업을 할 수 있는 선생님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컨텐츠에 개발한 게 별모의고사입니다. 별모의고사는 별내랑 별가람에 최적화된 모의고사라고 보시면 되고, 사실 저희 밴드에 들어가 계시는 부모님들은 중간고사도 기말고사도 제가 한 회분에 수학, 국어, 영어, 탐구를 거기에 올려드렸어요. 그래서 다운받아 보신 분들이 뭐 감사합니다 라고 이제 많이 올려주셨는데, 어, 저는 그러한 샘플된 그 모의고사 있잖아요. 그 모의고사를 적어도 한 팔 회 정도 진행을 합니다. 그렇게 봐야 아이들이 시험 시간에 가서 잘 보는 건 둘째치고 실수하지 않아요. 아이들이 시험 시간에 가서 제 실력만 온전하게 내고 와도 등급 오릅니다. 왜 안 오릅니까? 근데 왜 제 실력을 내지 못하냐? 충분한 연습. 그러니까 그에 맞는 환경을 만들고, 그리고 그 환경에 맞추어, 그 환경은 당연히 학교 시험에 맞춘 컨텐츠가 되겠죠. 예, 그렇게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에 대해서 연습을 여러 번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실수가 확실히 줄어들어요. 그래서 제가 바라는 건 사실 아이들이 자기가 속상한 시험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나 이거 알았는데 틀렸어. 이거 말고요. 그러려면 그것에 맞는 연습을 충분히 많이 해야 됩니다. 네, 유투엠 고등관에서는 수학 선생님들이 이제 힘을 합쳐가지고 별내고에 맞는, 그 다음 별가람고에 맞는 시험 문제를 자체로 제작하고 있어요. 일 학기 때 좋은 결과는 사실은 아이들이 그러한 좋은 컨텐츠, 저희들이 제작해준 컨텐츠를 여러 번 보고 틀린 문제도 고치고 그렇게 연습해봤던 시간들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학기의 수업 내신에서는 더욱 학교 내신에 가까운 별 모의고사로 만들 거고요. 한 발 더 아이들에게 다가가서 조금 더 정성스럽게 아이들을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학기 때도 좋은 결과 그리고 좋은 컨텐츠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